서울의 한 초등학교. 공립초등학교인 이곳에서는 특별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 학년 육 반 교실. 수업 시작 종이 울리자 바로 앉아 공부를 시작하는 대신 기지개부터 켭니다.
표정이 어떤 걸 좋아한다 그랬어?
뇌교육 프로그램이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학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서울시 교육방법 혁신팀과 공동 연구를 진행 중인데요.
반대로 어깨. 여러분의 어깨가 풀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 어깨. 뇌를 긴장시키지 말고, 아, 소리까지는 안.
현재 전국의 삼백팔십이 개 학교가 이와 유사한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
힘이 들면 호흡을 하세요. 어, 숨을 내쉴 때 팔을, 팔과 어깨 아픈 것이 손끝으로 빠져나간다고 뇌 속 스크린을 띄우고 상상하면서 호흡해보세요. 숨 나가세요. 삼십 초. 다시 자세가 흐트러진 사람 자세를 바르게 하고,
우리 지금 자라나는 아이들에게는 자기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자기주도적 프로그램을 어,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뇌 활동, 특히 전두엽 뇌를 활성화함으로 해서 창의성을 길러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명상과 호흡입니다.
명상 자세로 조용한 자리에 앉아서 허리를 바르게 펴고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고 오늘은 눈을 감고 호흡하겠습니다.
그중 상상 속의 스크린에서 에너지 볼을 키운 다음 자신이나 친구에게 발사해주는 과정은 아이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순서입니다.
자, 보민이 소감. 발사! 생명전자 발사!
이 반은 지난 삼월부터 이 프로그램을 진행해왔는데요. 그동안 아이들에겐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그냥 뭐 저 마음에 안 들면요. 음, 욕도 하고 그랬었죠.
지금도 그러면 화가 나고 막 이렇게 막 그럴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그런 때는 어떻게 해?
그럴 때는 화날 때마다 눈을 감고 십 초 동안 생각하죠.
그냥 뭐 말다툼하면서 아무 이유 없는 걸로 그러면서 싸웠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거의 다 이해되고 그러면서 친구들과 말도 많이 하고 가족들과 마- 말도 많이 하고 이제 사이가 다 좋아졌어요.
뇌 상태를 느껴보세요. 아침에
아이들이 이야기해준 정서상의 변화 외에 가시적인 효과도 있었습니다. 바로 성적인데요.
학생 개별적으로 전년도에 비해 적게는 십 점, 많게는 이십, 삼십 점 이상 성적이 향상됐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학기의 경우 반 평균 점수가 십 점 정도 향상됐다고 합니다.
많이 올랐어요?
네. 사 학년 때는요, 그, 거의 육십 점 맞다가요, 팔십오 점, 칠십 점 이렇게 올라갔어요.
어.
아이들도 집에서도 특별히 더 공부하는 것도 없고 그 특별히 달라진 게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달라진 이유는 이제 물론 체조한 거 이런 것에 효과가 있지만은 호흡하는 게 가장 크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 실시된 만큼 몸과 마음의 감각을 깨우는 것을 넘어 미래에 대한 설계와 목표를 이루기 위한 의지를 갖는 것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긍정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꿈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갖게 됩니다. 자신의 꿈에 각, 내가 왜 공부를 하는지, 나의 꿈이 무엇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실천할 수 있는, 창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하는 게 뇌교육의 목표예요.